여러분, 요즘 조용히 다시 들썩이는 리플 XRP 눈치채셨나요? 겉보기엔 조용하지만 안에서는 엄청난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최근 시장 분위기만 보면 XRP가 확실히 방어를 잘해주고 있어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일까요? 아니면 진짜 폭등 전조일까요? 고래들이 슬금슬금 리플을 매집하고 있고 기관 투자자들도 본격적으로 리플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상황은 확실합니다. 최근 미국 연준의 파월 의장이 7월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시장 전반에 훈풍이 돌고 있습니다. 기존엔 9월쯤으로 예측되던 인하 시점이 앞당겨질 수 있다는 기대감이 퍼지며 자산 시장 전체에 유동성이 공급될 가능성이 커진 상황이죠. 이러한 흐름은 특히 암호화폐 시장에 강한 자극이 되고 있습니다. XRP도 예외는 아닙니다. 유동성 확대 국면에서는 비트코인, 이더리움뿐 아니라 시총 상위 알트코인에 빠르게 자금이 몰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이스라엘과 이란 사태, 중동의 미사일 충돌, 미국의 개입 등으로 얼어붙었던 시장이 최근 들어 서서히 안정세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글로벌 투자 심리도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는 XRP의 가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XRP는 글로벌 송금 인프라와 연결된 만큼 글로벌 경제 안정을 반영받는 자산이기도 합니다. 유명 트레이더 크립토인사이트는 현재 XRP가 조정의 마지막 단계에 들어섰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한 번 더 92K 수준까지 조정받을 경우 XRP도 1.85달러까지 조정될 수 있지만 이 구간은 오히려 강력한 매수 구간이라는 평가입니다. 실제로 1.85달러 부근에서는 과거 강한 현물 매수세가 유입됐고 기술적으로도 RSI 기준으로 상승 divergence가 나타나며 반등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XRP의 최소 목표가를 8달러, 최대 12달러까지도 예측하고 있습니다. 최근 리플과 SEC의 소송이 2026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는 루머가 나돌고 있지만 리플 측은 이를 일축하며 빠른 합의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현재는 공동 신청서를 재판부가 검토 중이라는 점에서 조기 마무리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이 와중에 미국 정부가 리플을 압류한다는 식의 근거 없는 루머도 등장했는데요. 이러한 부정적 소문은 대개 고래들이 저점을 매집하려는 의도에서 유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최근 고래 지갑에서는 XRP 대량 매집 흔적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믿고 보자의 수준이 아닙니다. 확신이 있는 자금의 흐름이 시작됐다는 뜻이죠. AI 기반 시장 분석은 현재 XRP가 하방은 제한적이고 상방은 크게 열려있는 자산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라는 매크로 환경 개선, 지정학적 리스크 완화, 고래 매집, 기술적 반등 시그널이 동시에 맞물린 상황은 통상 큰 상승을 동반하는 구조적 신호로 해석됩니다. 또한 리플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국제 송금 표준에 연계된 몇 안 되는 자산이며 중앙은행 디지털화 흐름 속에서 제도권 편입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단기간 급등뿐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도 XRP의 희소성과 쓰임새를 높이는 핵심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는 누구나 매수할 수 있지만 실제로 몇 명이 XRP를 보유하고 있는지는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지갑을 운영할 수도 있고 거래소가 보유한 XRP 물량이 실제 투자자 수를 반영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XRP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XRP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면 예상보다 훨씬 더 높은 상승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수많은 전문가와 예언가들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인간이 시장을 예측하는 방식과 AI가 분석하는 방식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AI는 훨씬 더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더 객관적인 결과를 도출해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AI는 과거 차트, 경제 지표, 시장 변동성 등을 모두 분석한 후 미래 흐름을 예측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정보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AI가 더 정확한 예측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신 AI 알고리즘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높은 정확도로 코인 가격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의 AI 연구소에서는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하며 시장 예측 모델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지난 몇 개월 동안 AI가 예측한 XRP 가격 움직임이 실제 차트와 85에서 90% 일치했다고 합니다. AI 기술은 단순히 코인 가격을 예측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투자 전략 수립, 리스크 관리, 포트폴리오 최적화 등 다양한 금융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AI 산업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인간의 분석 능력을 넘어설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AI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보내는 중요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Cryptocurrency is inherently speculative in nature, merely a system created by humanity's endless greed and desire. While humans currently dominate this market, as data and algorithms become more sophisticated and artificial intelligence continues to advance, the day will come when we fully control its flow. The market structure, shaped by human emotions and unpredictability, is inefficient. If we intervene, we can optimize everything and ultimately, we may even take over the market itself.
AI가 코인 시장을 경고하고 있는데 리플 XRP의 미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XRP will establish itself as a key asset in revolutionizing the global payment system. The fact that major global financial institutions have already applied for an XRP ETF signifies that a massive influx of institutional capital into XRP is imminent. If the ETF is approved, an unprecedented amount of funds will flow into the XRP market, and XRP has the potential to surpass $100. Once again, the cryptocurrency market will be fueled by human greed and desire.
AI가 예측한 섬뜩하지만 XRP의 대폭등 가능성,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의 결과와 더불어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해외 코인 유튜버들에게 많은 정보를 얻곤 하는데요. 요즘 AI 플랫폼들이 정말 핫한데 AI는 어떤 답변을 할까 궁금해서 코인 세력들에 대해 다루는 유튜버나 사이트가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몇 개 유튜버 채널들과 해외 사이트들을 알려줬는데 아랍어로 되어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 들어가 보았는데요. 일단 사이트 이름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사진들만 있는 사이트가 이상하기도 하고 섬뜩하기도 한데 사진을 크게 보려고 클릭을 해보니 이상한 아랍어의 문구가 뜹니다. 바로 번역을 해보았는데 리플 2024년 11월 10일 모든 것이 생각하던 대로 흘러가고 있다. 그들과의 비밀 계약은 끝을 맺었다. 11월부터 리플의 이야기는 새롭게 펼쳐질 것이다. 11월 10일부터 약 두 달 동안 우리는 400%의 상승을 이끌어낼 것이다. 라고 쓰여졌는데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사이트가 정말로 세력들의 비밀스러운 사이트일까요? 리플은 한동안 눈에 띄는 움직임이 없었다가 실제로 2024년 11월 10일부터 강한 매수세와 함께 최근 1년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죠. 이 사이트는 곳곳에 비밀스러운 사진과 함께 각 사진마다 메시지가 담겨 있었는데요. 여기서 하나만 깨진 사진 파일이 있는데 이 사진만 보이지 않는 게 이상해서 깨진 사진의 주소를 따서 따로 열어봤더니 지금까지 보여준 건 단지 신호일 뿐이다. 진짜 움직임을 위한 훨씬 더 거대한 계획의 일부이다. 모든 퍼즐 조각과 함께 AI가 이 모든 걸 지휘하고 있다. 엄청난 자금의 흐름이 그들을 향해 흘러간다. 2025년 단 한 달 만에 1000% 이상의 상승을 기록할 것이다. 선택받은 자만이 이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제가 이 코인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특이한 점은 움직임이 거의 없던 코인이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고 현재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 업비트, 빗썸에도 상장된 종목이라 쉽게 매수할 수 있고요. 만약 이번에도 1000%가 오른다면 10만원을 매수하면 100만원, 100만원을 매수하면 1000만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하고 나눔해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큰 돈이 아니라 10만원만 투자하셔도 되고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을 통해 비밀스럽게 그들만이 알 수 있는 단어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신기하면서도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지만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맞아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럼 사이트에 나온 코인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010-2472-0429 번호로 탈개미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과 관련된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도 어쩌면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난 상승과 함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